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김희범 총영사님께서 동남부연합회 회장단 그리고 임원 여러분을 위해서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하는 차원에서 오늘 저녁 만찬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총영사님의 간단 인사 말씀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만인가 건배사입니다.
인사 말씀.
여러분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난주엔가 찰스는 잠깐 갔었는데 그때 그 김성탄 회장을 포함해서 한인회 임원 여러분께서 바쁜 시간에도 따뜻하게 또 시간 내서 와주시고 환영해 주시고 또 오늘 다시 뵙게 돼서 정말 제가 반갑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동남부연합회가 작년에 그 이근수 회장님께서 출범하신 이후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많은 일을 하신 거 제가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노고적인 일을 높이 치합니다. 제가 보았을 때 동남부연합회 가장 큰 특징은 아마 인화, 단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봐도 제가 다들 웃는 얼굴이시고 다들 푸근하시고 다 한 가족 같은 그런 정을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제가 고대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밖을 보니까 목련도 피고 벚꽃도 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동남부연합회 모임이 항상 이렇게 봄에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꽃과 같이 또 많은 결실을 거두시고 또 번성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제가 기원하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근수 연합회장님께서 감사의 말씀, 감사의 말씀해 주십시오.
어, 방금 총영사님께서 제가 별로 한 일도 없는데 또 과찬 말씀을 하시고 또 칭찬하고 격려해 주시는데 뭐 송구한 마음은 금할 수 없습니다. 우리 또 지금 이런 아름다운 계절에 또 총영사님께서 우리에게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우리를 또 이렇게 만찬에 초대하셔서 또 직접 참여하시고 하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이 봄 기운을 받아서 더욱더 열심히 서로 단결하고 화합하고 서로 사랑해서 앞으로 격이 높은 우리 동남부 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각 지역 한인 회장님들 더 수고해 주시고 더 노력해 주시길 이 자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특별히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이상용 회장님께서 특별히 저희를 격려하는 의미에서 참석하셨습니다. 간단 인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의 이상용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또 동남부연합회 연수회를 갖게 돼서 여러 가지로 기쁘고요. 여러분들 뵈니까 이게 지금 동남부연합회 모임인지 우리 민주평통 모임인지 제가 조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어, 정말 이 동남부 연합회와 우리 민주평통 또 이번에 우리 새로 한인회 또 동남부 상공회의소, 아, 조지아 상공회의소, 아, 이렇게 보면은 전부 우리 평통위원들이 많이 계시고 그래서 같은 가족 같은 아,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앞으로 그 우리 어, 동남부 연합회나 우리 동남부의 한인단체들이 이렇게 서로 유대를 갖고 이렇게 결속되는 그런 끈끈한 그런 모임이 계속 되고, 또 요번에 보니까 우리 한인회나 동남부 연합회 또 상공회의소 전부 우리 저 평통 위원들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든든하고 또 이런 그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더 어, 단단히 결속이 돼서 이 동남부 한인사회에 여러 가지로 모범된 그런 어, 봉사도 하고 어, 앞으로도 계속 이런 그 분위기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남은 어, 동남부 체전 열심히 잘 치르셔서 우리 동남부 연합회가 미국의 어느 단체보다도 가장 우수한 그런 그 모범 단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총영사님의 감사장 증정이 있겠습니다. 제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장 회장 아, 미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회장 이근수. 귀하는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활동을 통하여 동포사회의 화합발전과 한미 간의 교류, 협력 확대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 주 애틀랜타 대한민국 총영사 김희범. 다음 감사장 북앨라배마 한인회장 정소희. 내용 이와 동문. 감사장 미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체육부장 최석기. 내용 이와 동문.
공이 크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 주 애틀랜타 대한민국 총영사 김희범. 하나님께서 오늘 건배주를 위해서 특별히 주신 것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잔을 다 드시고 이기붕 회장님께서 건배사를 하나 해주시죠. 자, 저기 앞에 술잔들 전부 다.
예, 잔을 하나 잔을 들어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그 우리 동남부 연합회 어, 연수를 위해서 어, 만찬 주신 우리 총장님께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동남부는 하나다. 동남부는 너무 여러분 하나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남부는 하나다.
반갑습니다.
동남부는 둘이다.